안녕하세요. 초보조사 로기랜드입니다. 제가 외수지를 많이 다녀봤지만 다운샷으로 고기는 아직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아본 꽝조사인데요. 그래서 다운샷 마수거리를 위해 삼길포에서 유일하게 꼬리 시즌에 다운샷만 한다는 뉴항구호로 다녀왔습니다. 대부분 선사는 외수지를 병행을 하지만 뉴항구호는 다운샷 전문 선사입니다. 이 부장교를 내려갈 때면은 언제나 설레이는데요. 그럼 뉴항구호를 타고 한번 출항해 보겠습니다. 출항은 여섯 시에 했으며 오늘의 물때는 약사리 이물이라 조류세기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물량이 최고 없는 날인데요. 그래서 선장님이 미리 깊은 곳에서 낚시를 할 거라고 공지를 해주셨습니다. 오늘의 태클은 낚싯대는 다이와 블라스트포, 시마노 슬제이 삼파, 릴은 코바포, 염프, 웜은 다미끼에서 지원해주신 웜을 써볼 거고요. 봉돌은 사십 호 통일이며 흐를 땐 오십 호도 가능하다고 해주셨습니다. 첫 포인트부터 여기저기 나오는데 구경만 하다가 일곱 시에 첫 입질.
네.
안 때리, 안 때렸어요?
살짝 톡하고 트.
에?
어, 빠졌어, 빠졌어. 근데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아니에요? 왜 이렇게 가벼워? 우럭, 우럭 같기도 하고.
우, 우럭인 것 같아. 우럭 아니면 놀래미인 것 같아.
잡어 같아요?
예.
때리지 않았죠?
예.
놀래미 들었고.
히트, 히트!
그 사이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될것 같아요. 또 잡아야 돼. 오, 잡아. 그 사이즈 좋잖아.
우와.
저, 됐어, 이제 들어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음.
저 앞에도 분홍색인데 분홍색
왜? 분홍색 테이럼이네, 테이럼.
어?
테이럼.
뭐야, 바로 왔어? 왔다. 히트, 히트!
넣자마자 나와요. <laughs>
뭐지?
깜짝?
아니네. 어우, 우럭이네.
괜찮나요?
야, 얘 뭐야? 삼십 좀 넘네. 한 삼십, 삼십오 정도 되는 것 같아. 우럭인 것 같은데.
잡아갈게요? 뭐야? 어, 뭐.
잡어왕이다, 잡어왕. 에? 저 잡어왕이에요.
근데 나는 왜 임지를 보고 임지를 하냐?
왔다, 왔다. 광어죠?
어, 나이스 히트. 가봐요, 가봐. 계속 감기만 해.
광어죠?
이번에 방어 같으죠? 꽂았어요?
그래도 사이즈 괜찮네. 왔다.
계속 가봐요. 히트 나이스. 계속 감아야 돼요. 멈추면 안 돼. 방어밖에 안 나와. 계속 감아요.
밖에 안 나와서. 방어예요, 잡아. 잡아요. 괜찮잖아요. 사자 중반은 되니까. 그쵸? 네, 이게 모르는 거야.
와,
거의 오자 다 되잖아, 이거.
감사합니다.
네.
어, 왔다.
잠깐만 올라와야 되나?
왔다, 왔다.
히트?
히트!
어, 끝까지 가봐요.
와, 우와.
히트라고요, 그거?
저, 저 뒤쪽에 히트인 것 같아요.
아, 이거?
국 두 개만 더 주세요. 저분들 드리게.
이거 할 테니까 이것만 한번 빼줘요.
네.
오늘 드디어 다운샷 마수거리를 성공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우럭, 놀래미, 광어까지 모둠의 대자는 잡은 것 같은데요. 배 전체 조과는 아주 풍성한 하루였으며 물이 안 가다 보니 우럭들도 잘 나와주었습니다.
오늘 웜을 다양하게 사용해 봤는데 아버님과 같이 잡은 네 마리의 광어 모두 다미끼 슬로치에서 나왔고요. 오늘은 삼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 정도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하였는데요. 선장님이 깊은 수심에서는 유브이나 케이무라가 되는 제품을 써보라고 하셨는데 신기하게도 오늘 아머섀도우 웜은 물지 않고 유브이 슬로치에 반응을 하였습니다. 슬로치는 실제 베이트 같은 얼굴 모양과 팔랑팔랑거리는 테일이 물이 안 가는 날 깊은 수심에서 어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삼길포 뉴항구호 다운샷 조행기였습니다. 배전체 조과는 좋은데 개인 조과는 많이 아쉬움이 남는 하루였습니다. 조만간 광어 다시 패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배 평균 조과 깎아먹는 초보조사 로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